그거를 발견한 날은 영결식 당일이었어요.
예.
네, 그 얘기도 드렸는데 영결식 날 대단했죠.
예.
어, 저도 나이 먹고 나서 처음 울었는데 그 광장에 가서 사람들 볼까봐 저기 소방차 뒤에 숨어가지고 봤어요.
음.
저는 숨어서 봤다기보다는 하여튼 너무 가까이 가면, 저는 봉화도 안 갔어요. 아직 한 번도. 어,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아 막.
네.
음. 그 소방차 뒤에
근데 이제 삼 년째쯤, 이제 검정 넥타이는 뗐어요?
양 넥타이를 메고 공식 석상에 갈 때는 깜장 넥타이를 아직도 맵니다.
아직도 매죠. 삼 년간 매겠다고 했으니까. 그렇지만 봉하마을에는 안 갔다.
봉하마을은 안 갑니다.
예.
네. 봉하마을은 삼 년째 가려고.
예.
네.
넥타이 풀고.
넥타이 풀고. 네.
음.
어쨌든, 어, 그런데 영결식 날 감정력이, 감정이 극에 달해 상황이었죠. 그리고 그 자리에 또 우리 각하가 왔다는 것도 너무 기분이 나쁘고, 어, 범인이 왔잖아요.
음.
어, 그런 상황인데 이제 그때 백원우 의원이 나와서 이제 감정력이, 감정이 극에 달해 상황이었죠.
예.
그리고 그 자리에 또 우리 각하가 왔다는 것도 너무 기분이 나쁘고, 어, 범인이 왔잖아요.
음.
어, 그런 상황인데 이제 그때 백원우 의원이 나와서 이제, 네, 난리를 쳤죠.
예.
어, 그리고 그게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사람들의 어떤 트라우마를 일정 정도 해소해주고 정서적으로 풀어주고 한 역할을 했다고 봐요.
음흠.
그거 없었으면, 그거 없었으면 어쩔 뻔했나 몰라.
네. 백원우 의원의 행동이, 예. 예.
예.
그거 없었으면 노무현은 아들도 없냐 그런 소리 듣죠.
그런, 당연히, 당연히 그랬죠.
예.
어, 그래서 더 피아가 확실히 구분되는 상황이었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깜짝 놀란 게 그때 갑자기 문재인 이사장님이 툭툭툭 걸어 나와가지고 짧은 순간에 상황 판단의 순간적인 무슨 회의를 한 것도 아니야.
네.
걸어 나와가지고 이명박 각하에게 어, 죄송하다고 인사를 딱 하고 들어갔어요. 짧게. 근데 만약에 다른 사람이 그랬으면 왜 그렇게 하냐고 졸라게 화가 났을 것 같아요.
음.
어, 분통이 치밀고, 아, 지금 통쾌한데 왜 그러냐고.
음.
근데 저는 문재인 이사장님이 그렇게 인사를 하고 딱 들어가는데 어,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게 아니라 아주 짧은 순간 상황이지만 아, 이것은 경우에 바른 것이다.
예.
저분이. 그거는 말로 설명한 게 아니거든요.
예.
그냥 그 사람의 태도, 눈빛, 그 사람이 뿜어내는 아우라, 짧은 순간이지만 전달되는 거죠. 그런 게.
포스.
포스.
음.
아, 저것은 경우에 바른 것이고 저분 저래도 된다.
음.
어, 그건 이제 평생 살아오면서 묻어나는 attitude라고 생각해요.
네.
그런 거를 이기기 힘듭니다. 박근혜 전 대표도 그게 있어요. 좋든 싫든.
있죠.
저는 박근혜 대표도 만나봤는데 인터뷰도 해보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만나본 사람들이 문재인 이사장님을 만나본 사람들이 모두가 문재인 이사장님을 좋아하듯이 박근혜 전 대표를 만난 사람은 대부분은 박근혜 전 대표를 정치적 지향과 무관하게 무시하지 않아요.
예.
만나보셨죠?
아니, 저는 뭐, 만나는 봤죠.
네. 뭐 짧게 짧게 만나셨겠지 아마. 국회.
예, 뭐, 하여튼 뭐 정치인들끼리 만날 때는 서로를 잘 안 보여주니까.
그렇죠.
네.
근데 어쨌든 그런 게 있는데 그때 처음으로 저 양반이 나가면 할만하다.
할만하다. 음흠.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할만하다였어요. 음. 대결 구도가 만들어진다.
그렇죠. 그림이 된다.
네. 최소한 나머지는 원사이드로 지는데 이분은 대결 구도가 만들어지겠다.
예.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근데 이제 제가 어, 문 이사장님 말씀 물어보니까 여기 종결판을 한번 하려고.
예.
네. 어, 좀 길어지더라도. 그, 아, 저분이면 될 것 같다고 했는데, 그래서 계속 주장을 했어요. 이분이 된다. 그리고 그것을 사람들이 마음 줄 곳을 찾다가 이분을 찾아낼 것이다. 그런 계기가 반드시 올 것이고, 한 이 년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그런 계기는 오게 마련이다. 어, 그게 올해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문 이사님을 만나봤어요. 작년에.
네.
그래서 원래는 인터뷰가 제가 이제 대선 출마할 건 이런 걸 물으러 간 게 아니라 그쪽에서 먼저 요청이 왔었어요.
음.
노무현 재단.
예. 홍보차.
네, 홍보차 노무현 재단에서 이제 내년 계획, 무슨 계획을 할 거냐, 그 인터뷰 해야 되는데,
음. 그런데 가셔가지고 처음부터까지 계속 수도 없이 대선 출마할 거냐고 물었다며.
<laughs> 노무현 재단의 사업에 관해서 물어보기라고 해서 사업에 관해서는 한 십 초 물어봤어요.
예.
<laughs> 사업 잘하실 거죠? 그리고 나서 어, 한 두 시간 가까이 출마할 거냐고 계속 괴롭혔죠.
예.
예, 그때는 정말 펄쩍펄쩍 뛰셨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그리고 그 주변에서 분들도 그런 얘기하면 진짜 화낸다고 막 말리고.
음.
근데 알바 아니죠?
그렇죠. 뭐 언론인이 그, 무슨 언론사 총수가 뭐 그런 것까지 신경 쓰고 그럴 건 없죠.
<laughs> 주변 사람들이 말리든 말든. 네. 예. <laughs> 그렇죠.
예.
기자들이라는 게, 저는 우리나라 기자들도 마음에 안 드는데, 기자들이라는 게 물어보지 말라고 한다고 안 물어보나요?
그러니까요.
그, 그, 그리고 오세훈 시장 사퇴식 가가지고 물어보지 말라니까 아무도 안 물어봐.
바보죠, 그거는.
아유, 바보들. 말로 가, 그러면.
그러니까요. 그건 중계방송이나 보지.
보도자료나 받지. 그러니까 말이죠. 어쨌든, 어, 물어보지 말라고 해도 물어봅니다.
예.
저는 계속
그건 저는 잘 알아요. 총수가 옛날부터 그런 거 제가 상습범인가 아니까.
집요하게 물어보는데, 이제 그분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어, 그것은 음치더러 나가서 노래를 부르라는 거다.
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본인에게는, 어, 정치적인 소질, 자질도 없고, 그리고, 어, 권력의지, 그런 표현을 안 하셨지만, 한마디로 권력의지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어, 뭐 하여튼 그런 얘기 하셨고, 그러면서, 어, 나는 그런 거 못한다.
음.
노무현 대통령 얘기도 하셨어요.
예.
노무현 대통령은, 어, 그런 탤런트가 있었다. 어, 철학자이자, 어, 그리고 지식, 지식인이자, 승부사자, 연예인적인 기질도 있었다.
승부사자. 음, 음.
무대 위에 올라가서 대중과 만나면 그렇게 신나하셨고 소통을 하셨다.
예.
십 분 얘기하라고 그러는데 한 시간 얘기하고 그런 기질이 있, 있었지만 자기는 그게 없다. 그러니까 음치더러 나가서 노래 부르라는 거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일반론으로는 그게 맞죠. 정치인들은 그런 기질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연예인처럼. 그런데 이번 선거는 그게 아니다. 박근혜 전 대표도 어, 누군가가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 화려한 언변으로 혹은 뭐 토론에 나가서 논리적으로 상대방을 제압해서 인기가 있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음.
어, 지금 중요한 건 사람들이 진심을 느끼는 겁니다. 그 사람에게서. 말이 어눌해도 상관없습니다. 음. 짧아도 상관이 없고. 이번에 결핍은 그걸 채워주는 거예요. 내가 사기치지 않는다.
음.
내가 사사롭지 않다. 내가 당신들을 위해서 진심을 일할 것이다. 그것이 화려한 언변이 아니라 그 사람의 존재 자체로 드러나야 되는 거죠.
음흠. 존재 자체로.
네, 존재 자체로 드러나야 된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평상시라면 약점일 그 지점이 이번 대선은 최고의 강점이다. 설득은 안 됐어요.
네.
<laughs> 그분이 설득은 안 됐는데, 어, <laughs> 그렇죠.
하여튼 총수의 입장이 그렇다는 거죠. 예.
어, 나가수 일 등을 항상 맞추는 입장으로. <laughs> 스토리가 그렇다.
아하.
스토리가 그렇고, 그리고 또 이제 권력 의지가 없다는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이, 그분이 물론 보통 정치인들의 권력 의지라는 건 반드시 나여야 한다죠.
그렇죠. 내가 잡아야 된다.
나여야만 한다. 내가 안 될 이유가 뭐야? 음. 내가 왜 부족하다고?
그 자리에 내가 가야 돼.
네, 국회의원 제가 만나보던 사람 중에 한 번도 대통령 꿈이 없다는 사람 못 만나봤어요. 유시민 빼고. <laughs> 유시, 유시민 대표는 없다고 그랬어요, 예전에는.
나도 없다고는 안 했는데. 아, 없다고 그랬어요?
예전에는 어떻게, 제가 어떻게 물어보냐면, 그 대통령에 대해서 약간 이렇게 머뭇머뭇 거린 사람들한테 하라고 그래도 안 하겠냐. 그럼 다 한다고 그럽니다.
아.
근데 유시민 대표만 유일하게 하라고 한다 하더라도, 어, 저는 할 생각이 없습니다. 물론 그거는 이천사 년 얘기입니다.
음.
<laughs> 이천사 년 얘기인데,
지금은 표현을 다르게 하죠. 지금은 그런 것을 목표로 정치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표현하죠.
네.
예.
그럼 안 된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더 의심하는 거예요. 저 틀림없이 뒤에서 딴 생각하고 있다고. 어쨌든. <laughs>
<laughs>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 왔다 갔다 하네.
예, 유시민도 중간중간 까고.
예.
<laughs> 나여야만 한다는 권력 의지가 없는 건 확실하죠.
예.
근데 어, 그분한테는 이게 있죠. 내가 피할 수 없다면 나여야만 하사가 아니라 내가 그 자리에 있는데 내가 피할 수 없다면 그럼 반드시 해내겠다.
음. 음.
저는 그런 거는 여러 번 봤다고 생각해요.
예.
뭐 이천이 년에 선대본부장,
민정수석 그만두고 히말라야 가셨다가 탄핵돼서 돌아오신 거, 그 다음에 마지막 비서실장 하신 거.
그렇죠. 돌아오신 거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렇죠. 대부분은 다 안 한다고 한 거였거든요.
예.
십칠 대 때도 하도 나오라고 그러니까 아예 민정수석도 관두신 거잖아요.
예.
나보고 정치 하지 말라고, 하라는 소리 절대 하지 말라고 그 말만 하신 게 아니라 그러고 나서 아예 민정수석 관두고 네팔로 가버리셨잖아요.
예.
네, 그런 분이에요. 그런 분인데 그런데 탄핵되니까, 그리고 선대본부장도 안 한다고 하다가 지지율 막 흔들리니까 할 사람이 없잖아요.
예.
그리고 민정수석도 안 한다고 하다가 노무현 대통령이 할 사람이 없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어, 어쩔 수 없다면 내가 그게 자격이 된다 안 된다를 떠나서 그 자리에서 내가 그걸 할 수밖에 없는 일이라면 내가 반드시 해내겠다.
음. 음.
하기만 한다면, 해야 한, 한다면 저는 그런 좀 다른 의미의 권력의지는 상황과 조건이 되면 있으신 분이라고 생각해요.
아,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증되지 않았다는 얘기도 저는 저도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말도 안 되는 까지는 좋은데, 그 앞에 붙은, 그, 그 부사는 약간 방송 언어상, 물론 인터넷 방송 규제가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유시민의 따뜻한 라디오인가요?
예.
차갑게 만들어주겠어.
아, 예. 좋습니다. 꽝꽝 얼려버리시.
<laughs> 네, 망가뜨려주겠어. 근데 어, 평소 언행 일을 하다 보니 언사가 애가 사라지.
음. 아, 평소대로 하세요. 음.
그러니까요.
음.
어, 또 까먹었네, 얘기하다가. 아, 뭐 검증된다는 얘기도 많이 해요. 그 오히려 우리 편이 더 많이 얘기해요.
예. 우리 편이.
네, 진보 매체에서도 얘기하고 또는 진보 진영 내부에서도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아, 예.
저쪽에서 공격하기도 전에 많이 하는데, 어, 검증이라는 게 보통 이제 수단이 보통 토론회, 그죠?
예.
어, 또는 뭐 무슨 청문회, 뭐 이런 거잖아요.
예.
그런 거 아무리 해봐야 이명박 각하 당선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해봐야 소용없죠.
그건, 그거는 검증,
국민들이, 국민들이 뽑고 싶을 때는 뭐가 있어도 뽑아요.
그렇죠. 그건 검증이 아니고요.
예.
검, 진짜 검증은 그 사람이 살아온 삶을 봐야 되는 겁니다. 각하의 삶을 봤으면 뽑지 않았을 거야.
그치.
응? 살아온 삶을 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삶으로 검증은 건, 끝난 양반입니다. 이 양반은. 그러니까 저는 검증 얘기하는 것이 이제 불안해서 하는 얘기기도 하죠. 혹시라도 뭐 이런 기분, 혹은 뭔가 좀 탐탁치 않은 기분도 들어요.
예.
어떤, 어떤 기분도 들, 드는 분들을 제가 들어봤냐면, 아, 이것도 영남 패권주의자들 아니냐.
음, 예. 뭐,
영남이니까 니들이 또 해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이런 피해, 네, 이런 피해의식 가진 분들 많아요.
예, 뭐, 영패주의자, 뭐, 문재인, 유시민 다 명, 영패주의자들이다.
네. 저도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누가 갑자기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어디더라, 무슨, 하, 무슨 행사장이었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영패주의, 영남 패권주의 아닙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람들 참 바보 같아요. 문재인 이사장의 지지율이 한 십몇 프로 나오는데, 그러면 몇백만 됩니다, 벌써.
예.
그 사람들이, 아, 문재인 영남 출신이구나, 좋아해야지, 일어나요? 바보 같은 생각이죠. 그게 아니에요. 사람 마음 그렇게 안 움직이죠.
예. 그 사람이 좋아야 움직이지.
그 마음 줄 곳을 찾은 거예요, 그냥.
음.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영남 출신일 뿐인 거예요.
영남 사람이더라. 음, 음.
마음은 그렇게 움직이는 것이고, 선거공학하는 사람들이나 정치공학하는 사람들이 거기다 갖다 붙이는 거죠, 나중에.
예.
아, 영남이기 때문에 표를 가지고 올 수 있고 어쩌고, 이런 계산하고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거기다 대고 영남 패권 하는 것도 자기 스스로 사실은 피해의식이 있다. 혹은 뭐 트라우마가 있을 수도 있죠. 또 혹은 의심이 있을 수도 있죠.
음.
혹은 그러고 정치공학의 시각으로 자기가 세상을 보는 사람일 수도 있죠.
예.
근데 문재인 이사장의 지지율은 그거하고 무관한 거예요.
음흠.
그리고 제, 저의 전망도 그것과 무관한 것이었고,